4비트죠. 이것을 메트로놈 60에 틀어놓고 한번 보시면 1에는 snare, 2에는 베이스, 그리고 3에는 snare, 4에는 베이스, 이렇게 가볼게요. 중요한 건 메트로놈 같이 입으로 counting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그쵸? 지금 제가 4비트로 먼저 보여드렸어요. 이 개념은 어렵지 않죠? 입으로 counting하는 거 중요하고요. 첫 번째하고 세 번째는 snare, 그리고 두 번째하고 네 번째는 베이스. 네, 어렵지 않죠? 이것을 이제 8분음표로 가볼 거예요. 8분음표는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Counting만 하시면 누구나 이해하실 수 있어요. N 박자에 8분음표가 N이죠. 반으로 쪼갠 거죠. N 박자에 베이스가 들어가면 돼요. 이제 이것을 한번 해볼게요. 1, 2, 3, 4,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